민아는 오늘 주말 보내기.
둘, 셋, 넷.
엄청 많다, 그치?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 잘하는데.
열둘, 열둘,
12개. 우리 지금 벚꽃 보러 가지요?
네. 네.
너무 좋아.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좋아.
<laughs> 어디?
누가 찍어버렸어요.
뭐가 떨어져 있어? 무슨 색 같아?
하양.
하얀색 같아? 근데 선생님이 봤을 때는 저기 약간 파란색도 보인다.
어디요?
이쪽에 한번 봐볼래?
그런데요?
그치? 파란색이야.
맞아요.
<laughs>
그럼 식물이 자랄 수가 없다.
자.
네, 끝.
우리 키우는 거 진짜 많다, 얘들아, 그치?
응.
<laughs> 어떡해. 여기다 놓을게, 얘들아.
네.
우리 다음 주에 와서 벚꽃 잘 자라있는지 보자.
납답충.
운동복을 샀습니다. 검정색 레깅스랑 그다음에 이 색, 약간 카키색이죠? 예쁘지 않나요? 이런 색이랑 그다음 위에도 하나 더 샀습니다. 네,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아니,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좀 예쁘죠? 마음에 들어요, 이번 운동복. 이제 매일매일 한번 열심히. 아직 일주일, 매일매일 한 지는 일주일 <laughs> 돼가지고 조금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침에 조금 생각보다 늦게 일어나가지고 부랴부랴 준비를 해서 사랑니를 빼려고 가고 있습니다. 버스 시간 맞춰서 가려고 부랴부랴 가고 있어요. 가볼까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날씨가 지금 이런 날 사랑니를 빼자니 아깝긴 한데 이번 주말엔 조금 저를 위해 휴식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집에 왔고요. 아직 마취가 좀 덜 풀려가지고 입술이랑 입속이 조금 얼얼하거든요. 그 지혈은 다 된 것 같아서 거즈는 뺐는데 그 입에서 그 남아있는 그 피맛 있죠. 너무 싫어요 지금. 일단 좀 후기를 이야기해보자면 마취를 그 입안 헹구는 물로 1차를 하고 2차로 그 마취 크림을 발라주셨어요. 그리고 3차로 마취 주사를 넣었는데 솔직히 사랑니 뺄 때 제일 아픈 게 저는 마취 주사인 것 같아요. 사랑니 빼는 거는 저는 위에 두 개를 지금 한 번에 뺐는데 아래 두 개도 한 번에 뺐었거든요. 아래 두 개는 진짜 뺄 게 못 되고요. 위에 두 개는 금방 뺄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병원 또 가기 싫어서 그냥 다 빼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5초, 5초 그래서 10초 컷이었습니다. 진짜 뽁뽁 이렇게 뽑고 이제 마취가 풀리면 아프겠죠? 붓기도 하겠죠. 네. 근데 뭐 저는 아래 두 개도 이겨낸 사람이니까 사실 별 걱정은 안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픔을 느끼기 <laughs> 싫어서 낮잠을 잘 거예요. 이 황금 같은 주말에 낮잠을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기 엄청 많네. 짠! 지안아 잘 먹을게.
아무도 없어요. 시간이 있나?